크레스코 산문집 온라인 글감 배송 십이 일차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에 나를 보여주세요. 오늘은 나의 본진에서 분기별로 단기 알바를 하는데 오늘은 일감이 없어서 하루 쉰다. 다시 내 본토로 돌아왔다. 내 자리에서 보이는 자유로. 우리는 가끔 노태우 대통령의 업적 중에 저 자유로를 얘기한다. 저 길이 처음 뚫렸을 때는 차도 별로 없고 친구가 나를 픽업하러 오면 자유로를 횡단해서 저 길 건너에서 탔었는데 지금은 감히 할 수도 없는 일이다. 다시돌아와서 이, 삼 년부터 국화 삽목에 빠진 나. 삼천 원짜리 화분 하나를 여기저기 꽤 많이도 확장시켰다. 올해는 토종 민들레 꽂혀 흰색, 노란색 키우는 중이다. 흰색만 토종인 줄 알았는데 노란색도 토종이 있고 구분법은 토종은 꽃받침을 받치고 있고 노란색은 더 연하다. 외래종은 꽃받침이 뒤집혀 있다. 외래종이 번식이 높은 이유는 토종은 벌 등이 꽃가루를 옮겨야 씨앗이 생기고 외래종은 단식 생식 기능이라고 스스로 씨앗을 형성한단다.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국화 삽목과 민들레 번식에 성공한 나는 수국 삽목에 도전하려 한다. 십이 일차 글감 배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십삼 일차 글감 배송에서 만나요.